안녕하십니까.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녀입니다. 음, 우리가 보면은 잔대라 그러면은 어, 봄에 나물 해먹고 하면서 키, 키가 길쭉하게 올라오고, 음, 그 잎이 네 갈래, 여섯 갈래, 여덟 갈래, 잎이 두껍고 가늘 좁고, 어, 이런 게 쭉 있는데, 음, 지금은 어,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. 어, 이게 이제 잔대인데, 예, 이렇게 줄기가, 어, 다 이제 봄, 봄에 올라와서, 어, 그 초여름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, 어, 구월, 구월 중순 되면은 씨가 다 여물어 갖고, 어, 이거는 줄기는 이제 지푸라기가 되고, 그 후에 다시 위에 줄기는 다 죽고, 어, 이파리가, 음, 요렇게 올라옵니다. 어, 어, 좀 이쁜 걸로 <laughs> 똥실이하게, 음, 요렇게 올라오는데, 우리가 잔대 씨앗을 파종해 놓으면은 첫 해에 요런 모양으로 일 년을 견딥니다. 일 년을 요렇게 일 년을 견디는데, 어, 이래 이제 일 년 이후부터는, 어, 요런 상태로 가을을, 겨울을 맞이합니다. 어, 가을에 이제 꽃대 다 올려 갖고 열매를 맺히고, 그 지고 나면은 요렇게, 음, 요런 모양을 갖다가 합니다. 어, 물론 이제 일 년생짜리는 잎이 조금 적을 수는 있는데, 이제 그 토양에 따라 갖고, 어, 잎이 많이 커질 수도 있고, 어, 일 년생은 이제, 어, 요렇게 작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 지금 영상 올리는 거는, 어, 우리가, 어, 잔대 모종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갖고 보신 분들이, 예, 전화 주문 오면은, 어, 지금은 이게 삼 년생입니다. 어, 삼 년생을 보내드리고 또 일 년생도, 어, 보내드릴 수도 있고 그럽니다. 삼 년생은 포기당 가격이고, 어, 일 년생은 킬로그램당 가격이고, 어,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조금, 음, 특이한 연장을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음, 제 사이즈가 요 길이가 거의, 어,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. 아주 깁니다. 음, 한 뼘, 두 뼘 하고 조금 더 올라가는 정도인데, 예, 이게 이제 그 잔대 뿌리 캘 때 필요해 갖고 제가 안동에, 어, 제가 가면은 하루 또, 어, 두 시간 걸려 갔다가 두 시간 오고, 또 어디에 이걸 안동에 어느 뭐 철물점 파는데 농기구 파는데 이런 데 있을지 몰라 갖고 안동에 이제 우리, 음, 농사 짓는 지인을 통해 갖고, 어, 안동 시내 사는 게 아니고 외곽지에 사는데, 예, 가서 좀 찾아보라고 해서 이걸 구했습니다. 음, 아, 이거 가격은 그렇게 뭐 삼만 원도 안 되는데 저는 이제 그분한테 육만 원을 드렸습니다. 어, 드리는 게 그분 또 자기 일도 아닌데 어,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부탁을 <laughs> 해갖고 어, 시간 내 갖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어, 택배로 보내주고 또 뭐 상자 맞춰갖고 이 사이즈 들어간 상자 맞춰갖고 어, 시간을 소모했기 때문에 제가 어, 육만 원을 주고 어, 그래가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. 제 발하고 사이즈 또 보면은 <laughs> 장화발하고 사이즈 보면 이 정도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예, 이렇게 딱, 음, 이게 가는 쇠꼬챙이가 아주 탄탄한 건데 탄력도 좋고 잘 휘어지지도 않습니다. 어, 철근 같으면 이게 바로 휘어지는데, 음, 강철, 어, 강철입니다. 뭐 말하자면 스프링철, 어, 차의 그 스프링 그런 성질을 갖고 탕탕하게 구부려도 안 구부러지고 탄력이 있어 갖고, 음, 이 깊은 뿌리를 갖다가 확 꼽아였는데 이걸 꽉 밀어 갖고, 어, 제끼면서 괭이로, 어, 자르면은 캐면은 중간에 많이 또, 음, 끊어지기도 하고, 또 그 철물점에 가면은 이빨이, 에, 요 정도 한, 음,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은 이제 약행, 약해는 그 갱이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짧아 갖고, 어, 요걸 어렵게 이제 안동에서 구했는데, 음, 제가 이제 그 모종을, 어, 삼 년생 모종을 갖다가 찾는 분이 있어 갖고 가격은 좀 비쌉니다. 이 풀, 삼 년 키아도 풀이 엄청나게 나옵니다. 음, 풀 관리하고 하기 때문에. 근데 그거 보내면서 제가 요거 며칠 전에 쭉 파냈는 거고, 오늘 또, 어, 스무 개 정도를 갖다가, 어, 보내면서 제가, 어, 영상을 담습니다. 그리고 또, 음, 어, 이 모종을 심을 수도 있는데, 어, 또 지금쯤은, 지금 이미 이제 저희한테 씨앗을 구해 갖고, 어, 모종판에 해 갖고 부직포, 하얀 부직포 덮어 놓고 기다리는 분도 있을 거고, 어, 내년에도 할 수도 있는데, 어, 지금 조금 조용할 때, 어, 이 모종판을 만들어 놓고 부직포 덮어 놨다가 내년 이월 말경이나 삼월 초쯤 돼 갖고 물을 주기 시작하면은, 어, 좀 빨리 올라옵니다. 어, 그래서 씨앗을 갖다가 또 판매도 하고, 어, 그렇습니다. 어, 백 그램 단위로 판매를 하는데 씨앗은, 음, 그거는, 어, 이 위에 두둑이 한 팔십 센티미터 폭되게, 에, 두둑을 만들어 갖고 십 미터를 갖다가 할 수 있습니다. 씨앗을 파종할 수 있습니다. 어, 지난 영상에, 에, 삼 년 전에 영상, 어, 그 보면은, 어, 물론 그 영상 보고 저한테 주문 온 분들이 많습니다. 어, 보면은, 음, 그 땅을 엄청 싹 고르게 하고 각목으로 T자 만들어 갖고 땡기 갖고 고르고, 그 위에다가 다시 원예용 상토를 갖다가 다시 이제, 어, 적어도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는 이래 해야지, 에, 그 씨앗이 물 죽을 때 보습 작용을 잘하기 때문에 맨땅보다는, 어, 상토를 좀 얹어 가지고 쫙 고르고, 그것도 이제 T자, 각목으로 T자를 해갖고 쫙 당기가 고르고, 고르고 그 상태가, 어, 마르면은, 어, 씨앗 백 그램 하고, 어, 상토 오 리터 정도를 갖다가 혼합해 갖고, 어, 부지런히 믹스를 잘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씨앗이 워낙 가늘, 가늘기 때문에, 어, 상토하고 고르게 섞은 다음에, 음, 그걸 갖다가 물에 약간 축이면은, 어, 갈색으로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기존, 어, 편편하게 깔아 놓은 상토는 뭐 허옇게 보일 거고, 어, 그 위에다가 갈색으로, 음, 씨앗 섞은 혼합한 그 상토를 갖다가 흩어 뿌리면은, 음, 골고루 뿌리게 되게 합니다. 골고루 뿌리고 한 차례 뿌린 게 아니고 한 두 차례 정도 나눠 갖고 골고루 뿌리고, 어, 그 후에 다시 방비자루로 살살 쓸어 갖고 더욱 씨앗이 고르게 퍼지게 그렇게 만들어 갖고, 음, 하양 공사장에, 어, 쓰는 하양 부직포, 그것도 일 점 이 미터에 십 미터짜리 그런 거 있습니다. 음, 그걸 구해 갖고 덮어 갖고, 음, 그 바람 불어가 씨앗이 겨울에는 바람 셀 때는, 어, 상토 같은 거 다 날립니다. 어, 그러면 씨앗도 같이 날아가기 때문에, 어, 그 부직포 덮어 갖고 위에 탁 눌러 놓으면은, 음, 그냥 고정도 되고, 어, 또 그 겨울 지나면서, 어, 한 번씩 얼기 때문에 휴면 타파도 되고, 어, 그런 과정을 거쳐 갖고, 어, 그 잔대 모종을 키우게 되는데, 어, 씨앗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, 또 모종 필요하신 분들도 뭐 일 년생은 일 년생대로, 어, 삼 년생은 삼 년생대로, 어, 다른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, 어, 제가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은, 음, 잔대, 음, 잔대 심기에 대해 갖고, 어, 씨앗 파종, 음, 그리고 뭐 일 년생, 삼 년생 그런 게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